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여러분 merry Christmas입니다.
네, 일단 merry Christmas입니다, 여러분들.
다들 merry Christmas. 저희는 오늘 크리스마스이기도 한데 지호랑 나랑 이 주년이기도 합니다.
음, 음, 맞아, 맞습니다.
네, 이 년 전에 이제 지호가 크리스마스 때 뭐 하냐 해서 이제 저는 아, 아무것도 안 해 해가지고 아 그럼 나랑 만날래?
음, 어, 어,
해서 오케이 해서 만났는데 그땐 또 고백하더라고요.
음, 음,
그래서 저희 옛날에도 아마 말씀드렸었는데 저희 이 주년 이제 크리스마스여가지고 오늘은 이 주년입니다.
음, 맞아. 아주 뜻깊은 날입니다, 여러분들.
맞아요. 크리스마스는 좋아해요 저희한테.
어떻게 진짜 그렇게 됐네? 시기가 딱 크리스마스 때 딱 기념일이 돼가지고.
맞아요. 좋은 건가 아닌가 모르겠어. 둘 같이 이렇게 막 축하.
좋은 거 아니야? 난 좋은 거 같은데?
그치 뭐 좋은 거지. 뭐 따로따로 축하해주면 좋잖아 사실.
응, 어. 다른 날도 아닌 크리스마스인데, 맞지?
<laughs> 맞지 맞지.
그래가지고 이제 저희 크리스마스 겸 기념일 겸 해가지고 뭐 조그맣게 파티? 파티 맞나?
아 우리만의 파티를 준비했습니다.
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지금 크리스마스 때 뭐 하실런가 모르겠네.
음, 뭐 다들 애인이랑 와이프랑 보내지 않을까요?
어, 어. 아니 가족들이랑 보내야지 뭐.
음, 음. 일단 우리 짠해볼까?
네. 짠, 짠.
<laughs> 해피 이 주년 하시고.
해피 이 주년 merry Christmas.
<laughs> 음, 맛있다.
맛있네.
딱 케이크랑 먹기 좋은 맛.
맞아.
이렇게, 이렇게 하나만 잘라서 그거 먹자. 그치?
먹어보자.
아이씨 먹어보자.
딸기부터.
어, 어.
응?
달걀을 왜 먹어 이러지?
응. 응.
맛있어?
맛있어.
맛있어? 응?
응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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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역시 딸기는 겨울에 맛있다. 나는 일 년 일 년이 너무 정신없이 보내고 있어서 진짜 나는 어떻게 지나간지 모르겠어.
응. 모르면 어떡해.
그냥 너무 빨리 지나가지고.
알아야지. 나도 그래. 시간 진짜 빨리 가는 것 같아.
음.
이게 옛날에 학생 때나 뭐 군인 때? 이럴 때는 계속 바뀌잖아요. 뭐, 뭐 고등학교 이 학년, 삼 학년, 뭐 대학교 일 학년, 이 학년, 뭐 군대로 치면 뭐 일병, 이병 갔는데 이제 제가 사회생활 하고 있으니까 이제 회사 다니면 시간 가는 걸 잘 모르겠어.
음. 음. 응. 그 얘기했어.
어.
나도.
그래가지고 뭐 일 년 지났는지 이 년 지나갔는지, 물론 저희보다 한참 더 선배님들이 많지만 이제 저희가 이제 처음 사회에 이제 들어가면서 느끼는 게 좀 쉽지가 않구나.
근데 진짜 우리 작년 크리스마스 때 뭐 했었지?
우리 풀, 풀빌라 가지 않았나? 그치? 가평에.
아, 맞아. 그 크리스마스였지? 일 주년이라서, 맞아.
음,
그때 일 주년이라서 풀빌라 뭐 예약했다 해야 되나?
음. 어.
예약해서.
어, 근데 갑자기 또 이렇게 좀 오래된 것 같지? 그때 참 일 년밖에 안 됐는데, 딱.
그니까, 일 년 전인데, <laughs> 왜 이렇게 오래된 것 같지?
응. 그때 겨울에 풀빌라 갔는데, 그때 되게 좋았거든요? 되게 이쁘고, 안에 진짜 풀도 있어가지고 수영하고 그랬는데, 너무 추워가지고, 계속 그 관리실에다가 좀 온도 좀 높여달라고 계속 했는데, 이게 안 따뜻해져가지고,
음, 엄청 큰 불이 있었어. 아, 나 최대로 올렸다고 하는데, 그 조금, 이게 빌라여가지고 좀 크, 컸어.
어, 복층, 복층 구조여가지고,
음. 근데 이제 그거 따뜻해진 게 조금 걸리겠다.
응,
좀 기다려라 했는데, 안 따뜻해지는 거야, 계속.
응, 맞아.
근데 뭐 겨울이야, 춥고. 하는데 되게 그런 추운?
근데 안에서 그때 우리 롱패딩 입고, 입고 있었잖아.
맞아. 사실 그게 재미로 가는 건데, 그냥 재미있게 막 놀려고 가는 건데, 일 주년이니까 막 행복하게 보내자 해서 가는 건데, 엄청 춥기만 해서 돌아온 것 같아.
맞아, 뭐 싸게 탄 것도 아닌데 크리스마스여가지고.
그지, 맞아. 크리스마스는 또 짱 비싸잖아요.
그래가지고 좀 아쉬웠지?
맞아. 좋은 데인 줄 알고 갔는데.
어,
맞아, 좀 아쉬웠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근데 이 주년 이렇게 보내네.
맛있다.
삼 주년은 어떻게 보낼까, 우리?
아, 응.
내년에는 어디서 뭐 하고 있을까요?
진짜 그러게.
그게 궁금하다.
응. 같이 어디 재밌는 거 해야지.
내년에는 준비해서 엄청 큰 거 하자.
응.
어때?
아주 성대하게 파티를 해버려?
어, 삼 주년인데 진짜 대단한 거잖아요.
응, 맞아.
삼 주년이면 난 대단하다고 생각해.
응. 삼 주년이면 엄청 큰 거지?
맞지, 맞지.
응,
사실 저는 이 이 주년이라는 시간도, 이렇게 이 년이라는 시간도 진짜 어떻게 간지 모르겠어.
응,
이렇게 막 시간이 빨리 갔다 막 그런 거 말고, 어, 빨리 간 것도 맞, 맞는데, 그냥 우리가 만난 지가 이 년 된 것 같질 않다?
응. 그럼 얼마나 된 것 같아?
난 아직도 육 개월밖에 안 된 것 같아. 응.
육 개월? 저는 아직 한 달도 안 된 것 같아요.
아, 뭔 소리야. <laughs> 뭔 거짓말 소리야.
진심으로.
아, 근데 나 진짜 진심이야. 나 진짜 아직 만난 지 진짜 얼마 안 된 것 같은데.
음, 나도.
뭐 육 개월은 나도 조금 오버했을 수도 있는데, 진짜 그냥 아직 일 년도 안 된 커플 같거든, 나는 우리가.
음, 나도 그렇게 생각해.
나도 그래, 내가 참 그렇게 생각해.
앞으로 잘 해봅시다. 음,
근데 이제 이 년이나 시간이 흘렀다는 거 못 믿겠어요.
음. 저도 못 믿겠습니다. 근데 이러고 또, 아니야, 아니야.
음. 근데 여긴 거짓말 같아.
정말 진심이야. 금방금방 또 간다니까, 이제. 맞지?
그치, 이대로 너무 빨리 늙겠지, 우리.
응. 근데 이렇게 계속 기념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.
기념은 해야지. 기념은.
아니, 그러니까 그, 그 기록하는 거.
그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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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아, 맞지.
어.
좋지, 좋지.
그러니까 지금 처음, 지금 크리스마스가 같이 보낸 게 세 번째인데, 두 번째는 그래도 우리의 그냥 추억으로 남아있는 거고, 지금부터, 물론 뭐 내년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. 근데 이제 만약 기록을 계속 해 나간다면 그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.
음.
그렇습니다.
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.
응. 잘 부탁드립니다. 나는 루돌프.
근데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?
아, 맞아. 너 저 보이세요?
너무 잘 어울려.
난 근데 머리가 커가지고 뭐 달려있는지도 잘 모르겠어.
되게 예쁘게 잘 보여요.
응. 그러니까.
응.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맞아.
그거 안 어울려.
나는 산타.
<laughs>
또 이제 헷갈리겠네. 또 뭐 날짜 작성할 때 또 이십삼 쓰고 있다 이제.
아, 한동안, 맞아, 한동안 일월에는 계속 이십삼 년 좋겠다.
어. 근데 난 이제 나 원래도 그랬지만 나이는 별로 난 신경을 안 써. 그러니까 나이 올라가는 게 막 여자들은 스트레스 엄청 받잖아.
어, 나는 아직은 그게 안 되는 것 같아.
그럼 남자는 남, 음. 여러분들 아시죠? 남자는 와인이야. 남자는 좀 숙성될수록 이제 멋있어지거든. 알지?
아, 그래? 아, 근데 맞는 것 같아.
특히 나는 응, 응.
맞아. 또 남자들은 철을 또 늦게 들어가지고 사실.
맞아 맞아. 진짜 나도 좀 멋있게 늙고 싶어.
응.
아직도 좀 철이 안 들고 좀 그 애기 같은 그게 남아있어. 이게 어쩔 수가 없어 사람이.
남자들을 얘기하는 거야?
아 내가 아, 남자 뭐 사, 그 사람마다 다 다르지.
아, 오빠가? 어, 맞아. 맞아, 맞아.
응.
나보다 나이는 많지만.
응. 아니 그래서 제가 형님으로 모시잖아요.
내가, 아, 맞아요.
그래가지고
그래서 제가 에스알님이잖아요.
어. 나 뭐라고 한 적이 없어.
맞아, 맞아요.
존중해 드리는 거죠 이제.
맞아.
누나라고 할까요?
뭐 사실 그래도 될 것 같아.
누나.
내가 조금 더 철든 것 같고.
응. 그 딱 봐도 제가 좀 동생 같지 않아요?
그 정도는 아니야.
아, 그 정도 아니야?
<laughs> 그 정도 아니야.
그랬어?
외모적으로는 그 정도는 아니지 않나요? 아니지.
모르겠네요.
나는 맨날 스물두 살이냐 이런 소리 들어.
응.
왜 그래?
나는 가면 저기 맨날 학생 학생 이래 나한테.
<laughs> 어, 그래, 그래.
어. 음, 맨날 민증 검사하고.
멍치지 마.
사실 민증 안 가,
아저씨 하지 않아, 사람들이? <laughs> 아저씨.
어? 아니야. 사실 민증 안 가지고 다닌 지 오래됐어요. 아무도 요구하지 않아가지고.
어, 그지, 그지. 야,
아, 나 이런 거 마시면 안 되는데. 이런.
성인이라며.
근데 이제 누가 보면 아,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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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라. 저 그 학생이 지금 술 먹고 이런다고.
아, 학생 놈이야.
여러분들 저 절대 학생 아닙니다.
어,
지금 민증 공개할 수는 없는데 제가 무려 서른 살입니다, 여러분들.
진짜 뭐. 음, 맞아요. 착각하지 마세요. 학생이라고.
지금 놀래 자빠지신다 지금.
맞아, 다들.
어.
<laughs> 엄청 놀라셨.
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뭐 어쩔 수 없네요.
다들 일월인가? 십이월인가? 십일월에 그거 하지 않아?
뭐를 해?
내년에 뭐 무조건 이십사 년에 이거 하겠다, 이거 하겠다 하는 그 하나도 안 한 거.
아, 둘 다 아직 연말에도 하고, 어, 원래 일월 일일에 그 연초에 헬스장에 사람이 미어 터져.
<laughs> 그거 하지 않아? 응.
근데 저는 진짜로 여러분, 진짜로 난 여기서 이번에 약속할게.
응,
저는 내년에 엄청 많이 살 뺄게요.
응, 응.
<laughs> 나 사실 그걸 고민하고 있어. 지금 짐 등록할까 일월부터 <laughs> 그 생각하고 있거든.
근데 전에도 영상에서 한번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요?
<laughs> 근데 그때 지금 사연 있어가지고 좀 못한 것 같긴 한데.
지금 어? 지금 시청자님들한테 거짓말 하시는 겁니까? 거짓말 하시면 어떡해요 지금?
아니야. 근데 진짜는 내년에 할게요. 저 일월부터 살 빼기로 했어서 살을 뺄게요.
응,
진짜 엄청 바짝 막 엄청 마르고 이렇게 막 있을게.
응.
앞으로.
완전 마르고 있을 거야?
이게 조금 걸리겠죠. 당연히 살이라는 게 빨리 뺄 수도 없고 좀 안, 안 건강하게도 빼고 싶지 않아서 좀 건강하게 살 빠- 빼고 싶은데 저한테 사 개월만 주세요.
응, 응.
저는 일월에 시작해서 사월까지는 사 개월 동안 좀 많이 뺄게요. 사실 얼마나 티날지 모르지만
사 개월이면 너무 빡센 거 아니야? 할 수 있겠어?
사 개월 안에 또 사람들이 사실 한 달에 오 킬로그램도 빼고 막 하- 해가지고
그거는 안, 너무 저기야. 몸이 안 좋아져.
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안 그래서 한 세 킬로그램씩, 삼 킬로그램씩, 삼 킬로그램씩 빼면 되지 않을까?
응, 응.
그래서 일월부터는 운동도 하고 언어도 조금 저는 이제 한국말을 너무 잘하는데 <laughs> 본인 스스로도 근데 영어는 이만큼 잘하지 못해요.
이제, 어. 어, 맞아. 어.
왜냐면 계속 한국에서 한국어만 쓰다 보니까. 그래서 이제 영어를 탑으로 이제 올리고 어, 그 뒤로 언어 하나 더 배우려고 이제 시작은 할게요.
원어민 수준으로?
시작.
그러면 영어에 하나 더 하면 사 개 국어 하는 거야?
이제 한국어랑 영어랑 이제 전 튀르키예어 하니까 튀르키예어랑 이제 앞으로 계획은 스페인어까지 배우는 거.
나 진짜 아예 모르는데, 스페인어.
나는 지금 아 나는 그리고 이게 지금 우리 회사가 스페인이랑 스페인 쪽이랑 좀 라틴 그쪽이랑 좀 일을 해가지고 어 스페인어를 배우는 게 더 좋을 것 같다?
뿌따, 뿌따. 이거 아닌가? 아, 맞아. 아, 하면 좋겠다, 그러면. 음,
거기 분들도 영어를 잘 못하셔가지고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제 스페인어도 배우면은 근데 이제 스페인어는 빨리 이제 배우기 쉽지 않으니까 어쨌든 시작은 해볼게요.
음.
지금 저의 내년 계획입니다. 살 빼기, 영어를 답으로 하기, 이제 스페인어 시작하기. 시작만 하면 돼, 사실 여기는.
대단한데?
어, 그러면 일단 이거 이 세 개만 있어요.
일단은?
오빠는 내년 뭐 계획 이런 거 있어?
일단, 음, 저는 일단은 크게 바라는 건 없고요. 요즘 느끼는 게 몸이 점점 안 좋아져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좀 빨리 지치고, 어, 아픈 것도 뭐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는데 젊었을 때보다 훨씬 오래 가는 것 같아.
아, 빨리 피곤하고 그런 거? 아, 한 번 아프면?
옛날에면, 어, 옛날에 뭐 삼 일이면 끝났던 감기가 이제는 막 일주일 넘게 이렇게 가고, 이게 또 전 항상 시청자님도 생각하니까 또 제가 아프게 되면 또 영상을 찍었어요.
음.
아, 맞네.
영상을 찍을 수가 없고 이러니까 그게 난 제일 큰 걱정이지.
맞아요. 그거 맞죠? 아, 그게 제일 큰 걱정이야?
어, 그게 내 최우선 걱정이고.
음, 역시 찐 유튜버네.
그치. 딱 그거랑 저도 이제 언어 또 튀르키예어를 열심히 공부해야죠.
모르겠어. 아, 맞아. 이 오빠 진짜 저는 한국말 이렇게 잘하는데 튀르키예어 조금 배우라고 하거든요. 전 진짜 완벽하게 배우는 그런 거 기대하지도 않아요, 솔직히.
음, 음, 음.
근데 조금 배우라고 하는데 계속 지금 안 배우고 있어서.
내가 좀 재능이 없는 것 같아.
언어에?
어, 진짜 좀 그런 것 같아. 나는 좀 한국말도 힘들어.
아니야, 근데 재능이 있어.
그런가?
조금 찾아보고 막 하면은 언어도 다 그냥 기억은 하 있고 항상 물어보면.
응.
그래가지고 그냥 잘하는 것 같은데 의지가 없는 거지.
그런가?
응.
그래서 저 김주호
어. <laughs> 여기서 약속해.
이십사 년부터 <laughs> 열심히 튀르키예어를 마스터, 마스터는 힘들고 열심히 level up 하겠습니다.
어. 진짜. 마스터는 그래. 나도 바라지 않아, 어차피.
알겠습니까, 여러분?
나 진짜 약속해.
동의하세요? 동의하세요?
뭘 통해.
오케이.
<laughs> 진짜로 약속했다.
저희 목표를 위해서 한번 단짠 하시죠.
약속했어?
Yes, 약속.
오케이.
저는 시청자님들하고 약속은 어기지 않습니다. 이분처럼 안 어기지 않아요.
아니, 저는 어기질 않아요. 그냥 밥 먹는 걸 너무 사랑해서 어쩌겠어요, 진짜로. 나는 밥 먹기 위해서 살고 있는 사람이야, 사실. 근데 이걸 끊으라고? 그게 진짜 쉽지 않다고요, 진짜로.
아니, 끊는 게 아니라 조금만 먹으라는 거지.
조금만 더 못 먹겠어. 맛있는 걸 어떻게 조금밖에 안 먹어요, 진짜. 그게 말 돼요?
그럼 행-, 더 그냥 행복하게 살자, 앞으로도.
아, 그건 아니야. <laughs> 사실 행복하지 않아, 이대로.
응.
이게 밥 먹는 순간 엄청 행복해요.
어.
근데 먹고 나서 진짜 한, 한, 뭐 잘 때까지 뭐 후회하거든요, 저는. 근데 맨날 이렇게 반복이어서 이건 아닌 것 같아.
각설하고
응.
내년 이십사 년에 서로 목표를 향해 달려보도록 하죠.
목표를, 어, 이루도록.
가자.
오케이. 가자. 짠.
붐.
<laughs> 붐이었어. 미안, 한 번 더.
붐.
가자.
붐.
붐.
여러분들 올 한 해 고생 다들 많으셨고요. 네, 저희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또 merry Christmas니까 크리스마스 다 저기 주변 소중한 사람들이랑 같이 보내시고 만약에 부득이하게 뭐 혼자 계신다면 저희랑 같이 보내시면 됩니다.
<laughs> 맞아. 맞습니다. 앞으로도 모든 일이 잘 되길 바랄게요.
네, 행복한 연말 되세요.
merry christmas.
내년에 봅시다. 아, 내년에 뵈어요.
내년에 봬요. 봅시다.
<laughs> 화이팅!
<laughs> 화이팅!
Ben bal arısı gibiydim senden önce. Yana yana kül olsam her an yine de senden ayrılamam. Gözlerim açık gider.